시편 팔십삼 편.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모이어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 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어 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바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세라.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도에서 패망하여 땅에 거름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기인들이 오렙과 스웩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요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구여 가는 검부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사임의 사유는 부가 산에 붙는 부귀 같이 주의 강풍이요 그들의 쫓으시며 주의 폭풍이요 그들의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어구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노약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여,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요 알게 하소서. 시편 팔십사 편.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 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삼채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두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채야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대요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요 지나가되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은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세야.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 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나이 다른 곳에서의 첫 나 보다 나은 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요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